네, 안녕하세요. 차트의 예술을 입히는 남자 주식화백입니다. 예, 오늘은 어, 또 검색식 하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예, 아주 간단한 검색식인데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좀 어, 그래도 부합하는 면이 있지 않을까. 예, 검색식을 맨날 소개해 드리는데 앞서서 어, 언제나 말씀드리는 게 하나가 있어요. 첫 번째, 예, 이게 어, 여러분들의 지갑을 뭐 이렇게 해서 어, 단기적으로 수익을 무조건 안겨줄 수 있진 않다. 예, 검색식은 뭐 백 퍼센트 어, 수익을 보장한다는 법은 없다. 그리고 예, 제 실력이 받침이 돼야 예, 그제서야 좀 빛을 발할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검색식을 너무 의존하지는 말자. 예, 이렇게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서 예, 하면서 예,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검색식인데 어, 일단은 자, 여기서 보시면 예, 첫 번째 종목 유한양행. 예, 여기에서 보면 예, 꽉 찬 캔들이 일봉상 꽉 찬 게 중요해요. 예, 너무 높은 자리에서 나오는 것보다 예, 꽉 찬 양봉이 중요하고, 그러면 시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자, 신성통상 이것도 꽉 차진 않았죠. 예, 제주은행 예, 이것도 꽉 차진 않았고, 바닥에서 이렇게 이십 일 뚫고 올라오는 것도 있고, 예, 상방에서 아까 이십 일 뚫고 대부분 다 올라오는 종목들. 대신에 이십 일을 뚫고 올라올 때는 밑에서 거래량이 아주 많이 터져서 이십 일을 완벽하게 회복을 하든지, 예, 그런 종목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지금 몇 가지를 골라내 보겠습니다. 예, 요거 빼고 신성통상 빼고, 예, 요거 또 지금 윗꼬리 달고 너무 고점이죠. 예, 보시면 예, 단기적으로 굉장히 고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빼겠습니다. 예, 엠씨에스도 예, 요것도 빼고, 그 다음에 한국무브넥스도 예, 이것도 바닥에서 올라오긴 했는데 매물대에 갇혀있기 때문에 예, 확인이 안 되고, 그리고 분봉도 중요합니다. 분봉상 예, 거래가 양이 들어와서 예, 지지를 잘 받고 있는지, 예, 그러면 여기 보시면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없죠. 예, 그래서 분봉상 먼저 거래량을 저는 이제 걸러내요. 대부분이 일봉도 예, 이렇게 괜찮은 것들, 일봉도 이것도 별로죠. 예, 이런 거 별로고, 일봉과 분봉을 다 보면서, 어, 걸르기 때문에 자, 이게 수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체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 그리고 성우하이텍, 예, 이런 것처럼 괜찮은 것들 몇 가지, 예, 이렇게 일봉도, 그 다음에 분봉에서 거래량이 별로죠. 예, 서울제약은, 예, 일지테크도 별로고, 예, 그 다음에 메이슨캐피탈도 별로고, 동전주라 인지컨트롤스도 별로죠. 예, 요건 괜찮네요. 보면 거래량이 쭉 들어와서 끝까지 막판에 수급을 유지해줬다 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제룡전기 일봉도 보면 일봉도, 어, 캔들이 윗꼬리도 거의 꽉 채웠기 때문에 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 다, 다음에 셀루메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일봉상도 마찬가지고요. 일봉상도 거래량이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고, 자, 그리고 삼보모터스 일봉, 예, 너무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윗꼬리가 많이 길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하고, 예, 탑 엔지니어링도 예, 윗꼬리 없고, 근데 분봉상 거래량이 예, 들쭉날쭉하죠. 예, 들어온 게 끝까지 들어온 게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하고, 예, 대화제약도 분봉이 꺼져 있기 때문에 예, 제하고, 윗꼬리가 많이 끝, 나왔기 때문에 제하고, 예, 라이트론도 마찬가지죠. 윗꼬리 많이 나왔으니까 제하고. 그러니까 이게 아주 간단한 검색식이면서 심플하긴 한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예, 분봉의 수급만 깔끔하게 체크를 해준다고 하면 어, 어, 남들 어, 저거 하실 저기 뭐야 종가 베팅 하시는 거 좀 따라 해볼 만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요거를 좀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일진다이아도 뭐 분봉상 거래량이 이렇게 거래량이 찌끗 찌끗 하는 거는 예, 대부분 빠, 빼는 게 좋아요. 거래량이 끝까지 들어오고, 예, 들어온 게 있고 지지를 받고 일봉에서 윗꼬리가 그래도 밑에서 이십일선에서 좀 가깝고 회복해주는 것들, 예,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죠. 코리안 에프티도 예, 위에 상방 분봉상 보면 예, 거래량이 끝에 늘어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것도 해당이 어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비엔케이 금융지주, 예, 거래량 없죠. 예, 들어왔을 때 일봉에도 예, 조금 아쉬워요. 윗꼬리가 많이 나오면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찾을 때 윗꼬리가 좀 많이 없는 것들, 이런 것 깨지는 것들은 찾지 말고, 예, 이런 것도 괜찮았어요. 예, 윗꼬리 없이. 이거는 저희 이제 리딩방에서 종가 베팅으로 들어왔는데, 예, 자, 이것도 별로죠. 예, 윗꼬리가 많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스튜디오 미르까지 예, 보면 분봉, 예, 분봉 요것도 뭐 나쁘진 않았다. 그렇게. 자, 보시면 씨아이에스 어때요? 예, 끝에 예, 주가 움직임. 제가 여기다 찍어 놓은 거는 저희 매수가예요. <laughs> 예, 제가 매수가를 여기다 잡았기 때문에 시외에 굉장히 많이 갔다가 내려온 종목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한 일 점 몇 프로 정도 올라갔다가 일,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아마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예, 빠진 종목이고. 자, 자 보시면 유한양행도 끝까지 수급이 들어와 있죠. 예, 자, 이제 시외 단일가 보시면 예, 올라가 있고, 성우하이텍도 예, 주가 괜찮았고, 예, 제룡전기도 예, 수급이 좀 들어와 있고, 셀루메드도 예, 찌긋찌긋하면서 들어왔는데 예, 주가가 위가 살아 있었고, 예, 거래량이 막판에 몰렸고, 예, 막판에 몰렸다는 얘기는 어, 어, 충분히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예, 암시하는 거니까. 예, 디와이비엔에프도 마찬가지고, 예, 거래량이 예, 들어와 있고 살렸고, 그 다음에 일봉도 예, 바닥이었고, 자, 코리아 에프티도 마찬가지죠. 예, 이게 분봉상 보시면 예, 거래량 여기서 들어오고 예, 끝에 거래량이 계속 꾸준하게 유지가 됐다. 씨아이에스도 끝에 거래량, 스튜디오 미르도 예, 끝에 거래량. 예, 다소 아쉽죠. 예, 위까지 떨어졌으면 시외 더 갈 수도 있을 텐데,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아, 오늘은 이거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들 검색식인데, 자, 여기 보시면 먼저 대부분 다 아실 테지만 이제는 예, 먼저 예, 조건식 새로 작성 누르겠습니다. 예, 조건식 새로 작성을 먼저 누르겠습니다. 자, 먼저 조건식 새로 작성을 누르겠습니다. 예, 이게 세 줄밖에 안 되는데 어쩔 때는 가장 심플하고 내가 찾고 그 다음에 걸을 수 있고 그런, 어, 그런 게 가장 중요하다. 예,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이걸 만, 이걸 설명해 드린 거지. 이 이상 무엇인가를 더, 어, 추가를 해보, 해보고 싶으시면 뭐 분봉상, 어, 장 끝에 예, 수급이 들어오는 것들 이런 거 추가해서 넣으시면, 어, 좀 더 괜찮게 볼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저는, 어, 이렇게 세 줄까지만 쓰고선 심플하게, 어, 하는 게, 어, 기본적으로 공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예, 이걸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예, 이게 공부가 되는 거지, 예, 이 검색식이 돈, 돈을 벌어다 주는 건 아닙니다. 절대. 예, 검색식을 보시면서 이걸 돈을 벌어다 준다 생각하시면 그건 매우 큰 착각입니다. 예, 먼저 여기에서, 예, 세-, 조건식 새로 작성 먼저 누르고요. 예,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보면, 자, 여기 나오죠? 대상 변경, 아, 여기서, 예, 대상 변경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뭐 대상 변경 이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다들 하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먼저 첫 번째, 예, 어, 거래량 비율이라고 있을 겁니다. 예, 거래량 비율. 예, 거래량 비율 치면, 예, 이렇게 나와요. 예, 거래량 비율. 예, 보면, 어, 십 봉, 예, 십 봉, 어, 평균 거래량 대비 여기서 이백 퍼센트 이상 터진 걸 좀 잡아줘라. 어, 거래량이 일단 터져야 일단 관심이 가져, 가져, 가져지니까, 예, 그때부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예, 백십이 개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주가, 어, 이동, 예, 주가 치시고, 주가 치시면, 어, 주가 돌파가 있을 거예요. 예, 주가 이동 평균 돌파, 예, 주가 이평 돌파. 아, 죄송합니다. 예, 주가 이동, 주가 이동, 이동, 예, 돌파, 예, 주가 이동 평균 돌파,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간단한 게 일 이평이잖아요. 말 그대로, 예, 이십일 이평, 말 그대로 이십일선을 뚫어줄 때 캔들이 머리를 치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종목을, 예, 뽑아달라 라는 거죠. 예, 그래서 골든 크로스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해보면, 예, 스물여덟 개가 걸릴 겁니다. 예, 거래량은 넣으셔도 되고, 예, 거래량은 빼셔도 되는데, 예, 거래량은 저는, 예, 넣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을 여기서 삼, 일, 십, 백, 천만 하고 나서 여기서 범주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좀 걸러질 거 예상하고 이렇게 해가지고서 넣은 다음에 예, 내 조건식 저장해서 예, 일단은 예, 어, 종가 베팅 공부용이라고 예, 공부 공부 예, 이렇게 해서 예, 확인을 누르면 예, 이제 검색식이 만들어집니다. 예, 검색을 해보면 스물여덟 개 나올 거예요. 예, 칠월 일일 오늘 기준으로 예, 이렇게 나오셔가지고선 요걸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서 아, 이렇게 해가지고선 어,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체크를 하고 공부를 하고 어, 좀 바라볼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를 하시면서 겨우 세 줄이지만 예, 여러분들의 공부로 따지면 아주 값진 세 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공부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예, 앞으로 예, 주식생활 잘 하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좋은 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